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 같이 모였습니다. 주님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도 저희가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기억하는 말씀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 저희가 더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주님의 향기를 다른 사람에게 나타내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시는 말씀도 너무 기대가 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서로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나누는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얼른 오늘 별로 안 길어 읽어줄게. 얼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에게 전하여라. 그에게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7개를 놓아두라고 말하여라. 아론은 그대로 했습니다. 아론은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7개를 놓아두었습니다. 아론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등잔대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여준 형식을 따라서 밑받침에서 꽃 모양까지 모두 금을 두드려 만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여라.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이러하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들에게 뿌려라. 온몸에 털을 밀고 옷을 빨게 하여라. 그러면 그들은 정결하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오게 하고 그것과 함께 바칠 곡식제물도 가져오게 하여라. 곡식제물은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로 하여라. 그리고 너는 다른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와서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 제물로 바쳐라. 레위 사람을 회막 앞으로 데려가고 모든 이스라엘 무리를 모아라. 레위 사람을 여호와 앞으로 데려가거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에게 손을 얹게 하여라. 아론은 레위 사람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요제를 드려라. 레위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이 바치는 제물로 여겨 여호와 앞에 드려라. 이는 레위 사람이 여호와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너는 레위 사람이 수송아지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후 이것을 여호와께 바쳐라. 한 마리는 여호와께 바치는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 제물이고 다른 한 마리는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이다. 이것을 바쳐 레위 사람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그렇게 했어. 이거 예전에 그 소 한 마리랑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하다.
맞아. 너 우리 기억력 진짜 좋다. 어떻게 기억했어? 그런 걸?
어떤 건 타고 그렇게 하고 어떤 건 또 제물 바출로 하고 그런 거예요.
맞아. 이번에는 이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이 특별한 일에 쓰려고 그 사람들을 더 깨끗하게 하고 더 준비를 되게 하는 거를 얘기해 주시는 거야. 더 다른 일에 쓰려고. 하나님이 모든 사람한테 똑같은 일을 시켰어? 조금씩 다른 일을 시켰어?
조금 잘했니?
맞아. 어떤 사람한테는 성막을 만드는 일을 시키고, 어떤 사람은 성막을 지키는 일을 시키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것을 감독하는 일을 시켰지. 그래서 다 그 시킨 일에 맞게 필요한 능력을 주신 거야. 그래서 노아나 노엘이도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다 다르지.
응. 난 귀여운 재능.
노엘이는 귀엽기도 하고 기억력도 진짜 좋고 달리기도 진짜 빠르잖아, 노엘이는.
그리고 사나워.
레위 사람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라.
귀여워.
그리고 레위 사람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드려라.
또 다 귀여워하죠.
이렇게 하여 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위 사람을 구별하여라. 레위 사람은 내 것이라.
나 그렇게
이처럼 레위 사람을 정결하게 한 뒤 그들을 제물로 드려라.
아,
그래야 그들이 회막에 와서 일할 수 있을 것이다.
여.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나에게 바쳐진 사람이다. 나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모든 여자가 낳은 맏아들을 대신해서 내 것으로 삼았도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니 나는 이집트 땅에 처음 태어난 것을 다 죽이던 날에 그들을 거룩히 구별했다. 나는 이스라엘의 모든 맏아들을 대신해서 레위 사람을 내 것으로 삼았고 레위 사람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뽑았다. 그리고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그들은 회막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일을 맡아볼 것이다.
특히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는 예식들을 도울 것이다.
뭐 친구?
레위 사람들한테 뭐를 시켰다고 했지? 노아야, 노엘아?
어?
레위 사람한테?
잘 모르겠어.
레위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는 예식들을 도울 것이래. 그 예식들을 직접 하는 것들은 제사장이지.
그래서
그리고 그거를 돕는 사람들은 어디 사람들?
레위 사람들.
사람들.
정답!
정답.
모세와 아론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가위바위보.
그들은 레위 사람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정답. 가위바위보. 충뽕. 나.
레위 사람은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옷을 빨았습니다.
충뽕.
그러자 아론이 그들에게 그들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제사인 요제로 드렸습니다.
아주 딱지가 나려고 했는데.
아론은 또 그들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아파, 아파, 아파.
그런 다음에 레위 사람은 회막으로 와서 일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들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은 레위 사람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레위 사람을 위한 명령이다. 25살 이상 된 모든 남자는 회막으로 나오게 하라. 그들을 모두 회막에서 일하게 하고 50살이 되면 하던 일을 그만두게 하라. 일은 몇 살 때부터 하라고 했어?
5살.
25살.
응.
25살 때부터 몇 살까지?
30살.
땡. 50살. 50살이 몇 살이지?
50살.
맞아. 25부터 50까지 25년 동안 일하라고 한 거야. 그 25년 동안 일하고 그 이후로부터는 쉬라고. 그래서 이 항상 평생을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주신 사명을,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할 때 시간을 정해주시고 그 시간만큼 일하라고 하신 거야.
아예야.
회막에서 다른 레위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으나 그 일을 대신하지는 못한다. 너는 이렇게 레위 사람에게 해야 할 일을 맡겨라. 레위 사람한테 일을 맡겼지? 근데 그게 시간을 정해주고 맡긴 거야.
이제 끝났어?
어, 기도하고, 기도하고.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특별하게 또 다른 일을 시킬 때는 그거를 준비를 시키는 거지.
먼저 아빠. 먼저 아빠.
먼저 노엘이.
먼저 아빠.
알았어. 먼저 아빠하고 그 다음 노엘이?
응. 뭐 내가 그럼 마지막이야?
알았어. 그 다음. 노아가 먼저 하려 그럼?
응. 아니야, 잠깐. 엄마. 아빠, 나, 도발.
그렇게 할까?
아빠, 나, 뭘?
노엘이가 노엘이잖아.
아, 이렇게 하자.
응.
내 생각은 아빠가 빨리 해야지. 길게 늦게 하지 못하잖아.
<laughs>
아, 비켜.
알았어.
빨리 눕지 마.
아빠 먼저 하고 그 다음 노엘이, 그 다음 노아가 하자.
<laughs>
알았지? 기도선. 노아 일어나. 아니, 앉아서 해. 기도 안 해.
일어나라고 했잖아.
누워있지 말고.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주님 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께서 레위 사람을 예배를 돕는 일에 쓰기 위해 주님 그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저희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저희가 또 준비되어야 합니다. 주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을 주님 미리 준비해 주시고 저희가 그것을 순순히 받아들이고 주님께 순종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받아들여서 일을 할 수 있게 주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저희를 준비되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노엘이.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재밌는 성경 읽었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시간을 주시고 저희에게도 능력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그거 얼마나 좋은지 너무 저희를 모두 챙겨주시는 하나님 진짜 멋지고 정말 좋은 신이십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런 신들을 이상한 신이라고 보고 같은 사람이 같은 걸로 보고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터질낼 거다. 이제 잠자라. 나 방금.